심고순씨.
아, 미안.
인간아, 이건 마음에 안 든다.
아, 싫어. 아, 난 좋다. 응.
참기 싫다고.
싫으니까 불편해. 아야야해서. 난 싫어?
아!
알았어. 아이! 짠. 이건 어때? 그럼? 이걸로 빗어볼까?
오, 이건
아, 이건 마음에 들어. 아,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? 그럼 어떻게 해? 나는? 네 털 때문에 미치겠는데?
그냥 싫다.
응? 살살 살살 좀 비싸요. 그렇게 싫어. 털이가 빗기 싫어.
근데 이건 내 냄새야?
네 털이야, 이거. 네 털.